네, 안녕하세요. 네, 이수페타시스 말씀드립니다. 지금 뭐 주주들의 원성이 자자합니다. 이 유상증자 발표를 했고 왜 제이오를 인수를 해야만 하는지, 네, 그 이유가 합당치 않다는, 네, 그런 의견들이 이제 대부분 그 의견을 이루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제가 볼 때는 그래요. 이수페타시스가 물론 유상증자를 기업의 발전을 위해서 할 수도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이 유상증자를 발표를 한다는 것은 주가 흐름이 상당히 좋을 때 그렇게 그 증자를 발표를 한다고 한다면 그것은 오히려 이제 플러스 효과로 작용하는 경우가 있기도 합니다. 자, 근데 주가가 떨어질 때 그 건을 발표를 했기 때문에, 그리고 부인을 하는 척 하다가 다시 이제 증자를 발표를 한 거 아니에요? 제2호 인수건에. 그렇기 때문에 더 충격파가 큰 것 같습니다. 자, 이걸 어떻게 우리가 수습해야 되는지, 그리고 지금 현재 팩트는 무언지, 네, 요걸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서 여러분, 이번에 그 트럼프 당선으로 미국 글로벌 정책이 대전환이 됐어요. 네, 그러면 이 건과 걸맞는 진짜 수혜 대박주가 있을 거예요. 요걸 제가 찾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영상 후반부에 대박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수페타시스 바로 말씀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대단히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좋은 영상 찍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 뭐 비판 일색입니다. 그래서 이수페타시스와 관련해 가지고 뭐 재료들, 기사들이 상당히 많이 나왔고, 얼마 전에 여러분 잘 아시지만은 한투 애널리스트가 유상증자설이 있었지만은 공식 입장은 뭐 사실 무근 뭐 그래가지고 이런 의견을 좀 내면서 자, 일반인들의 판단을 호도를 하더니 결국 이제 유상증자 발표를 이렇게 해버렸어요. 이수페타시스 그 사측에서는 소재 기업을 인수를 하고 설비 증설의 목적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이게 참 주주들 입장에서는 2차전지 상황도 안 좋은데 막 이런 데 설비 투자를 하는 것이 이해가 안 가고, 또 이수페타시스는 최근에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그 AI 쪽의 투자, 요걸 이제 주주들이 많이 기대를 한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인공지능 기반해 가지고 MLB 기판권이 있잖아요. 그죠? 네, 그것의 고성장을 이제 기대를 하고 있지, 2차전지 지금 현재 안 되는 데 대고 투자를 하는 것은 바라지도 않았던 그런 부분이고, 그 규모도 워낙 대규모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주주들은 원성이 자자합니다. 근데 뭐 사실 이미 발표를 해놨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그리고 만약에 이것을 금감원에서 저지를 할 명분도 없어요. 그죠? 기업의 자율적인 의사결정이기 때문에 이 금감원에서 저지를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의견들도 있지만 금감원에서는 자율적인 기업의 결정을 저지할 수는 사실 없는 거거든요. 물론 이제 금감원의 증자 불허, 그러니까 효력 발생을 연기하거나 정지하는 그런 건에 대한 재료가 나오면 바로 말씀을 드릴 거예요. 하지만 그거는 사실 아직까지는 좀 쉽지 않은 것이다, 이렇게 생각은 들어요. 지금 현재 보면 연기금에서 엄청나게 매도를 하죠. 기관이 매도를 때리는데 연기금에서 엄청 매도를 하고 기관들도 등을 돌려버린 상황이고 외인들도 사실 최근에 며칠 전부터 좀 매도 위주로 전개를 해왔던 그런 모습입니다. 이게 지금 현재 상황 봐서는 이 정보가 좀 미리 샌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그죠? 며칠 전에 증자설 나왔잖아요. 이게 정보가 좀 새가지고 오히려 주가가 미리 급락하고 또 증자하면서 또 얻어맞는 그런 패턴이 돼버린 거 아니냐. 네, 이거는 뭔가 문제가 있다. 정보관리, 기업 정보관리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네, 이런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네. 그죠? 네. 하여튼 뭐 그거는 이제 나중 생각할 문제고, 어떻게 봐야 되겠습니까? 지금 현재 상황은 27,350원의 예정 발행가가 있지만 주가 더 내릴 겁니다. 그죠? 그래서 발행 가격은 더 떨어질 것이고 5,500억을 모집하려고 했는데 이게 많이 다운될 거예요, 여러분. 근데 여하튼 주주 배정 후 실권주 일반 공모 방식이기 때문에, 그리고 실권이 발생했을 경우 증권사가 총액 인수를 하기 때문에 이게 증자가 실패가 되기는 참 어려운 그런 양상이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은 대안이 있다고 한다면 일단 저는 그렇게 봐요. 지금 이제 그 건으로 급락을 했지만 여기가 바닥이라고 볼 수는 없으니까 그래도 비중은 좀 실전에서는 축소를 그래도 지금은 아직 할 필요가 있고요. 이게 뭐 팔고 떠나가는 쪽의 그런 매매보다는 저가권 재매수를 할 타임을 잘 잡고 그렇게 해서 평균적인 매수 단가가 높았던 분들이 낮게 해놓을 필요가 있어요. 그래야 나중에 대응을 하죠. 그죠? 네, 낮게 해놓을 필요가 있기 때문에 축소를 해서 그 밑에서 반전할 타임을 잡는 게 필요하다. 이런 생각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타임은 제가 이제 나중에 말씀을 드릴 거니까요. 그리고 또 하나는 신주 인수권 증서를 매매할 수가 있거든요. 1월 17일부터 1월 23일까지 매매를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요때 우리가 요 시기를 잘 공략해서 차익 매매를 할 수가 있어요. 요런 때 좀 손실 만회를 할 수도 있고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드린다면은 그런 걸 도움을 드릴 수 있고요. 이수페타시스라고 문자를 주세요. 그러면 그 분들에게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실전 사인과 정보를 바로 드릴 수 있잖아요. 영상은 이거 느려서 안 되고요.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를 받아야 됩니다. 네, 요 바뀐 새로운 번호로 이수페타시스라고 문자를 주시면 그 부분을 말씀을 제가 드리고 사인을 드릴 거예요. 그렇게 해서 우리가 회생하고 손실 만회하고 수익을 좀 낼 수 있는 기회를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요 부분을 제가 도와드릴게요. 이건 뭐 유료가 아니고 100% 무료니까 꼭 문자 주세요. 자, 그리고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이 대박주 말씀드린다고 그랬죠. 이거 지금 말씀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이미 예고해 드린 대로 제가 대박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요거는요, 산업재인데 특히 그 미국이 이번에 대선으로다가 그 트럼프가 되면서 판도가 완전히 이제 경제가 이제 바뀌어지는, 산업 정책이 바뀌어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따라서 이 산업재에서 한번 선택을 해봤고요. 이게 미국 정책이 바뀌면서 그 미국 정책 면에서 가장 큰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있는 그런 종목을 하나 선택을 해봤어요. 자, 주가는 3만 원에서 7만 원 정도 사이고 한 1 내지 3개월 정도 보고요. 목표는 더블이나 3더블 정도 봅니다. 그리고 요번에는 중소형주라기보다는 좀 큰 종목에서 찾아봤어요. 네, 시총 200위 이내의 종목에서 제가 선택을 해봤습니다. 네, 외인 기관이 일단 수급이 뒷받침이 안 되면 안 되죠. 네, 외인 기관이 지금 현재 쌍끌이 매집 중입니다. 네, 그걸 잠깐 보여드리면 이런 정도 패턴으로 전개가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기관이 초록색이고요. 그리고 빨간색이 이제 외인입니다. 확실한 외인 기관 쌍끌이가 이때부터 이미 나타나기 시작해서요. 네, 이제 가속도를 붙이기 바로 직전이에요. 이런 것들이 우리가 수급적인 면에서도 확인이 되니까 해볼만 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네, 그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주봉이나 월봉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요, 대단합니다. 지금 주봉 차트상으로 이런 모습인데, 이전에 이 고점을 막바로 돌파 시도를 하는 지금 순간이에요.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미국의 정책 기조가 바뀌면서 수혜를 받을 종목, 그러니까 미국 정책 수혜주예요. 한국 정책 수혜주라도 괜찮은데 미국 정책 수혜주라면은 우리가 이거 좀 밀고 나가야죠. 화끈한 패턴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월봉으로도 보면은 이런 모습이죠. 월봉으로도 확인이 되죠. 최근 4년 내에 고점입니다, 이게. 근데 이 고점을 지금 현재 돌파 시도를 하면서 고가 경신을 지금 현재 바로 눈앞에 두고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러분. 네, 그러니까 이런 종목이라면은 우리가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도 최근에 확실하게 돌아서고 있는 그런 패턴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요게 제가 영업이익 성장률을 가지고 이렇게 그 꺾은 선 그래프로 표시를 해봤습니다만은 최근 몇 년간에 걸쳐서 요때 최저 보였다가 이런 식으로 전개가 되면서 올해 같은 경우 이제 다 지났죠. 올해는 약간 증가를 하다가 내년하고 내후년에 확 위쪽으로 성장률이 높아집니다.
요 영업이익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네, 그러니까 여기서도 확인이 됐듯이 성장성에 대한 기대가 상당히 클 것이다. 네, 이런 부분을 우리가 알 수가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가장 우리가 중점적으로 볼 거는요, 미국 정부의 정책 수혜주다. 네, 이게 핵심이다. 네, 이겁니다, 여러분. 네, 이런 것들은 꼭 이번에 잡으셔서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 밑에 나와 있죠? 네, 이 번호는 다 아까 말씀드린 거하고 똑같아요. 대박주라고 문자만 주시면 돼요. 네, 제가 최선을 다해서 매수부터 매도까지 또 갖고 있을 때 업데이트까지 확실하게 해드릴 겁니다. 이번에 한번 대박 내보세요. 네, 대박주라고 꼭 문자 주세요. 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